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일 오늘 새벽 말씀은 사사기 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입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하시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시니 그들이 베섹에서 만 명을 죽이고 또 베섹에서 아도니 베섹을 만나 그와 싸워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죽이니 아도니 베섹이 도망하는지라. 그를 쫓아가서 잡아 그의 엄지 손가락과 엄지 발가락을 자르매 아도니 베섹이 이르되 옛적에 칠십 명의 왕들이 그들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이 잘리고 내 상 아래에서 먹을 것을 줍더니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심이로다 하니라. 무리가 그를 끌고 예루살렘에 이르렀더니 그가 거기서 죽었더라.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을 쳐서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 성을 불살랐으며 그 후에 유다 자손이 내려가서 산지와 남방과 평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과 싸웠고 유다가 또 가서 헤브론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죽였더라. 헤브론의 본 이름은 기럇 아르바였더라. 오늘 본문 사사기 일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으로 행한 대로 갚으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새벽부터 사사기 말씀이 선포됩니다. 사사기는 한마디로 왕이 없던 시대의 타락과 구원의 순환적 역사를 통해 죄악을 반복하는 타락한 인간과 그 죄인을 용서하시고 사사들을 통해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을 보여주는 성경입니다. 사사라는 말의 히브리어 원어는 쇼페팀이라고 합니다. 이 단어는 재판하다, 다스리다, 통치하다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들은 여호수아가 죽고 난 이후부터 이스라엘의 초대 왕 사울의 등장에까지 약 삼백오십여 년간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에 대한 중앙집권적 헤게모니, 즉 한 지파가 다른 지파를 지배하는 체계가 성립되지 않았던 시기에 이스라엘 나라가 내외적으로 위기에 처할 때마다 각 지파에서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하여 나라의 위기를 벗어나게 한 하나님 손에 붙들린 지도자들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마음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재판하고 통치하여 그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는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사사들을 하나님께서 세우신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만이 왕이시며 그 왕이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함입니다. 또한 당신이 선택하여 부르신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통치하고 역사하는 하나님의 나라, 거룩한 공동체를 만들어 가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사사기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던 시대에 이스라엘이 걸었던 배교의 길과 그 결과 찾아온 종교적, 도덕적 타락, 무정부 상태의 혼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사시대의 혼란과 타락의 이유는 이스라엘에게 인간 왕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들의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 사사기입니다. 사사기에는 타락한 인간들이 되풀이하는 반역적 죄악의 패턴이 있습니다. 그것은 먼저 범죄, 그리고 징계가 있고 그로 인한 회개와 간구가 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사사를 통해 구원하셨고, 그러나 시간이 지나자 다시 재범죄라고 하는 이런 과정이 계속 순환적으로 반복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타락한 세상에서 살아가는 삶의 기본 패턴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쉬지 않고 배교의 죄악을 짓는 타락한 본성을 가진 이스라엘 백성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고통 속에서 부르짖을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사사들을 보내셔서 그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 모습은 구원받을 길 없는 타락한 죄인들을 위해 참되고 영원한 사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를 믿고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들에게는 구원을 베푸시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사사기를 읽고 묵상하면서 다시 한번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만물의 주인 되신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왕 되신 하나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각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며 자신이 왕이 되어 살면서 자신이 하나님보다 더 높은 위치에서 하나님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조정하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왕 되신 하나님을 왕답게 모시고 살아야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두 가지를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 이스라엘 백성들은 방향성을 잃어버리는 심각한 위기를 경험합니다. 이런 혼란 속에서 그들은 하나님, 어느 지파가 먼저 나가 싸워야 합니까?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하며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물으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나아갈 길을 그들 스스로 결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혼돈과 위기 속에서 자신들의 주관적인 생각을 믿고 결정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어떤 방향과 방법으로 나아갈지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혼돈과 위기 속에서 우리가 취해야 할 믿음의 바른 자세입니다. 우리는 어떤 일에 관해 결정하기 전에 하나님께 묻는 것을 우선해야 합니다. 이런 행위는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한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다스림 지배 안에 있습니다. 그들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내기 위해 몸부림을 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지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게 지배를 당하며 극심한 혼란과 혼동, 죽음의 공포와 두려움의 어둠 속에서 어떻게 어느 방향으로 갈지 머뭇거리며 살고 있습니다. 이런 한치 앞을 내다보기 어려운 이 시대에 더욱 절실하게 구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길이 없는 황폐한 광야에 길을 내시며 메마른 사막에 강을 내시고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여 새 일을 행하시겠다고 우리에게 약속하셨으니 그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실 것을 믿고 하나님의 인도하심만을 구해야 합니다. 또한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우리가 하나님께 어떤 길을 걸어가야 할지 모든 것을 맡기고 간절하게 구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걸어가는 그 길 가운데 역사하실 것이며 더 나은 길로 가르쳐 주시고 안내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걷는 그 길은 진리의 길, 은혜의 길, 가장 빛이 나는 공의의 길이 될 것을 확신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사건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해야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왕 되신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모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왕 되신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모시는 두 번째는 내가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본문 칠 절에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네게 갚으심이로다 라는 이 말은 이스라엘 자손이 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을 믿지 않고 섬기지도 않는 가나안 족속 아도니베섹 왕이 한 말입니다. 즉 불신자의 입에서 나온 말이지요.
그는 칠십 명의 왕을 잡아 그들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잘랐습니다. 그리고 자기 상 밑에서 먹을 것을 주워 먹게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반대로 자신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잘렸습니다. 뿌린 대로 심는 대로 거두는 모습입니다. 신명기 십구 장 십사 절 이하에 보시면 동해보상법 규정이 나오지요. 거기에 보시면 그가 그의 형제에게 악한 행동을 한 그대로 그에게 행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생명에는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 하라고 규정하셨습니다. 즉 손해와 피해를 본 그대로 상대방에게 하되 그 이상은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름 아닌 내 것이 소중하듯 다른 사람의 물건이나 생명도 매우 소중하다는 것을 깨우치기 위함입니다. 함부로 대하지 말고 상대방을 존중하고 사랑하라는 말씀입니다. 또한 개인적으로 복수하지 말고 공정한 재판과 절차를 통해 진행하라는 것이지요. 바로 사랑과 정의를 갖춘 공동체가 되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시편 구 편 십오 절과 십육 절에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이방 나라들과 악한 사람들에 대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지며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윗이 이야기한 이 부분이 바로 자신이 행한 대로 받는 자승자박의 심판입니다. 자기가 판 웅덩이에 자기가 빠지는 것입니다. 또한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다고 하는데, 얽혔다는 것은 자신이 설치한 올가미나 덫에 자신이 잡혔다는 이것을 의미합니다. 자승자박이라는 사자성어는 자신이 만든 줄로 제 몸을 스스로 묶는다는 뜻으로 자기가 한 말과 행동에 자신이 구속되어 어려움을 겪는 것을 말합니다. 자신의 말과 행동 때문에 자기 스스로를 올가묶음으로써 자기가 속박당해 괴로움을 겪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만든 법에 자신이 해를 입는다는 뜻의 작법 자폐와 비슷한 말이기도 합니다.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지는 것으로 자기가 자기를 망치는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을 잠언 육 장 이 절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 입의 말로 내가 얽혔으며 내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악한 사람들과 이방 사람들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위기와 고난, 어려움과 아픔을 주기 위해 웅덩이를 파고 그물을 숨기고 올가미와 덫을 놓는 말과 행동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은 각 사람이 행한 대로 하나님께서 갚으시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이 장에서 사도 바울은 행위 심판 사상, 행위 보응 사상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또한 갈라디아서 육 장에서도 이렇게 선언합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바로 사람이 행한 대로 보응하시고 심는 대로 거두시게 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는 썩어질 것을 심지 말아야 합니다. 영원히 썩지 아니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들을 우리는 적극적으로 심어야 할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백이십육 편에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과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라고 다시 한번 우리를 각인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나의 삶의 왕답게, 주인답게 모시며 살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날마다 순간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해야겠습니다. 또한 나의 삶의 현장에서 내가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믿고 따라야겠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의 삶의 현장 속에서 나의 왕 되신 하나님을 왕답게 모시는 적극적인 행동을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이 새벽부터 왕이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우리를 사랑으로 다스려 주시는 위대하신 하나님을 우리 또한 사랑한다고 겸손하게 고백합니다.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보호할 것이라 하신 말씀을 기억하며 일상이 반복되는 삶의 현장 속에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의 확산으로 삶의 자리가 더욱 좁아지고 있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가 점점 소원해져 가고 있습니다. 경제적인 피로감은 최고조에 달해 어찌해야 할지 방황하고 있습니다. 또한 질병에 대한 두려움, 죽음에 대한 공포로 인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색깔이 흐려져 가고 있습니다. 간절히 기도하오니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반석 위에 세워 주시옵소서. 코로나의 위기 상황으로부터 속히 벗어날 수 있도록 성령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보호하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더욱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거룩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피값으로 세우신 한국교회 어머니 교회인 연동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피리를 불어도 춤을 추지 않고 곡을 하여도 울지 않는 죄악으로 가득한 이 패역한 시대에 수많은 생명을 살리는 구원의 방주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기 위해 아낌없이 자신을 내어드리는 헌신된 하나님의 사람들을 재생산해내는 영적인 도가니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지역사회 주민들에게 구원의 기쁨과 삶의 만족을 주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이 사역의 중심에 김주영 위임 목사님을 세우셨습니다. 말씀의 능력과 주님 닮은 리더십, 그리고 성령의 충만한 기름과 영육의 강건함을 주셔서 이 모든 사역을 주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택하여 뽑으신 연동의 귀한 피택자들의 교육이 진행되다가 코로나로 잠시 멈춰졌습니다. 바라기는 그 교육을 통해 피택자들이 자비와 은혜의 주님을 닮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마음으로 몸된 교회를 섬기고 헌신하여 주님께는 영광이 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에게 본이 되는 피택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또한 교회 학교가 여러 모양으로 여름 수련회와 성경학교를 준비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상황 속에서 진행되는 여름 행사일지라도 이를 통하여 우리 아이들이 구원자 되신 주님을 깊이 있게 만나게 하시고 그들의 사춘기적 반항과 방황이 멈춰지게 하시고 부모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게 하시고 무엇보다 삶의 목적과 비전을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발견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 생명의 주관자 되시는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십자가 그 사랑 멀리 떠나서 무너진 나의 삶 속에 잊혀진 주 은혜, 돌 같은 내 마음 어루만지사 다시 일으켜 세우신 주를 사랑합니다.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날 붙드시리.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날 붙드시리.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 지나간 일들은 기억하지 않고 이전에 행한 모든 일 생각지 않으리. 사막의 강물과 길을 내시는 주, 내 안에 새일 행하신 주만 바라봅니다. 주 너를 보호하시고 널 붙드시리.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 주 너를 보호하시고 널 붙드시리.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날 붙드시리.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 주 너를 보호하시고 널 붙드시리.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